안녕하세요, 대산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 마전동에 나왔습니다. 새로 오픈한 신축 현장이고요. 한개동 5층 16세대예요. 3억 미만의 3룸 가격 좋고 거실과 주방 넓습니다. 주차는 100% 자주식이고요. 내부 보도록 할게요. 현관은 일괄소등, 그리고 3칸 신발장이 있습니다. 중간에 매립선반 되어 있고요. 중문도 같이 시공되어 있네요. 들어오시면 넓은 거실 환히 보이고요. 거실 사이즈 굉장히 좋네요. 확실히 집의 공간감이 느껴지려면 거실이 넓어야 될 것 같아요. 안방입니다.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3620에 3440 나오네요. 안방 화장실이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하네요. 그 옆으로 드레스룸 꾸며져 있습니다. 가운데 전신거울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은 에어컨이랑 공기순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폭은 3880 나오네요. 앞쪽에 건물 있지만 동간거리 넓고요. 평수 구조 다양하게 있습니다. 산이 보이는 타입도 있어요. 주변에 공원이랑 학군 밀집되어 있고요. 인근에 아파트가 들어설 예정이에요. 그때 되면 인프라가 더 좋아지겠죠. 2번 방입니다. 여기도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3190에 3130 나오네요. 그 옆으로 3번 방이고요. 사이즈는 3190에 2490 나옵니다. 오늘부터 대출 규제 강하게 들어갑니다. 그래도 집 사시는 거 두려워 마시고 연락주세요. 메인 화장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슬라이딩 수납장 선반 시공되어 있고요. 넓은 기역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전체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고요. 넓은 사각 싱크볼, 식기 세척기, 인덕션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주방의 가장 베스트 구조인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고요. 위에 빨래 건조대 있고 이쪽으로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3억 미만의 넓은 3룸이었습니다. 자세한 내용 제목 아래 더보기를 확인해 주시고요. 매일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